안녕하세요. 효능 마스터입니다.
체리는 달콤한 맛과 영양소가 풍부하다는 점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러한 체리가 정확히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혹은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이번 영상에서는 체리의 효능, 그리고 주의해야 할 부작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체리는 누구에게 특히 좋은 과일일까요? 첫째, 불면증에 시달리는 사람들에게 체리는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. 체리에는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둘째, 고혈압 환자들도 체리에서 큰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체리 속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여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셋째, 관절염 환자들도 체리를 즐겨 먹으면 좋습니다. 체리 속 안토시아닌이 염증을 줄여주어 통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. 넷째, 체중 관리 중인 사람들에게도 체리는 훌륭한 과일입니다. 낮은 칼로리로 인해 다이어트 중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이외에도 체리는 다이어트 중인 사람들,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싶은 사람들, 빈혈을 예방하고 싶은 여성들 등 다방면에서 도움을 줍니다. 체리의 건강 효능을 더욱 깊이 이해하기 위해 여러 연구 결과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체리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노화를 지연시키고 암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미국 미시간 주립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체리를 정기적으로 섭취한 결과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평균적으로 낮아졌다고 합니다. 또한 체리는 통증 완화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. 체리 속 안토시아닌은 아스피린의 열 배에 달하는 진통 효과를 지니고 있어 관절염이나 통풍 환자들에게 특히 유익합니다. 뿐만 아니라 체리 속 비타민씨와 안토시아닌은 면역력을 강화시켜 감기나 다른 질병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체리는 피부 건강에도 뛰어난 효과를 보입니다. 체리를 자주 섭취하면 비타민씨와 항산화 물질들이 피부의 노화를 막아줍니다. 이 모든 효능들을 종합해보면 체리는 정말 다방면에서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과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체리의 많은 효능을 알아봤지만 그만큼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. 우선 체리의 가장 큰 장점은 다양한 영양 성분이 풍부하다는 점입니다. 건강한 피부 유지, 면역력 강화, 혈압 조절 등의 다양한 효능 덕분에 체리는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매우 유익합니다. 그러나 단점도 명심해야 합니다. 체리는 과하게 섭취할 경우 설사, 복통 등의 위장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체리는 혈압을 낮추는 성질이 있어 저혈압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주의해야 합니다. 특히 임산부의 경우 엽산이 풍부하여 매우 유익한 반면 과다 섭취 시 체내의 영양 균형을 무너뜨릴 위험이 있습니다. 체리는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지만 체질과 상황에 맞는 적절한 섭취가 중요합니다.
따라서 체리를 즐길 때 적당한 양을 유지하며 건강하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체리는 다양한 건강 효과를 지닌 특별한 과일로 우리의 삶에 많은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과다 섭취에 따른 부작용도 존재하므로 적절한 섭취가 중요합니다. 이러한 체리의 다양한 측면을 이해하고 적절히 활용하면 체리는 여러분의 건강을 더 향상시키는 중요한 식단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체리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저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